네, 안녕하세요. 버라이어티 파머입니다. 와, 방금 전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엄청. 지금 제가 초당옥수수 밭에 이 열매들을 솎아주러 왔거든요. 옥수수는 이 대 하나에 막 두 개, 세 개씩 달리는데 이거를 나머지들을 따주고 한 개만 남겨놔야 이 상품성이 좋기 때문에 옥수수는 대 하나에서 하나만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하러 왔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잠깐 기다렸다가 비가 그쳤을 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옥수수를 보면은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죠? 그러면은 위에 거는 남겨두고 이 아래 거를 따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따면 아깝지만 이렇게 하나만 남겨두어야 옥수수가 상품이 좋습니다. 어, 집에서 먹는 옥수수들은 두 개씩 남겨놔도 괜찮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판매용으로 수확을 하는 옥수수들은 상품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꼭 한 개만 남겨주시고 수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지금 비가 한 번에 많은 양이 내리고 여기가 조금 물이 나는 밭이라 가지고 지금 작업하는 여건이 상당히 어렵네요. 발이 지금 막 푹푹 빠집니다. 저번에 제가 여기 앞에 있던 것들은 한번 솎아보고 갔어요. 그런데 확실히 몇 개 솎아준 것들은 성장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와, 비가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지금 여기 망쳐놓은 것들은 그 인디언 감자 아피오스입니다. 이 인디언 감자는 콩과 식물이라서 덩굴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망을 설치해 줘야 합니다. 현재 일 차 초당옥수수 상태입니다. 그리고 고추들. 지금 여기 수꽃, 일명 개꼬리가 올라와 있는 것 옆에 이 푸른 것들은 이 차로 심은 초당옥수수예요. 이 차 초당옥수수들이 금방 쫓아왔습니다.
확실히 구분이 가죠. 여기 밑에 밭은 찰옥수수. 키가 엄청 많이 컸죠. 저보다 훨씬 큽니다. 찰옥수수들도 다행히 아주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밭이 너무 질퍽거리고 흙이 약해져가지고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오늘은 일을 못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